나 게임이 멈췄는데?
아나 컴퓨터도 주인 닮아가지고
무슨 말이에요?
늙었어.
늙어서 잘 안 움직이는 거 봐. <laughs>
아니, 잘 됐대.
으, 너무 긴장돼. 아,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좀비들은 혈액팩 먹는 소리가 들리고 혈액팩 먹으면
들려?
네, 좀 커요.
물, 넘, 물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
주변에서
약간 쫙쫙 소리 나나?
어, 쫙쫙 존나 맛있게 먹으니까 그거 바로 그냥 말하면.
누구야 이거?
어, 여기 혈액 없다.
어디 어디? 여기다.
어, 이, 이 도로에 고르지님밖에 없었는데 여기
어, 이거 뭐야?
와, 존내 억울해.
어, 뭐야?
어, 유진이 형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까 내 옆에 레이철님 지나갔거든?
어, 뭔 소리야?
이. 뭐야, 어, 뭐야?
이거 살짝 의심해봐야 돼 그러면.
이거 레버 작동시켜야 돼?
퓨즈 꽂았어요.
듣고 있는데.
일로와 양아 일로와. 형 나름 샷건 있는 남자야. 이씨.
따라와.
어, 씨, 샷건 뭐냐?
카메라를.
아,
자자자자자.
뭐야, 산소 농도 뭐임?
그거 타, 다음 맵 안 가면 죽어.
헐, 빨리 나가.
양 와봐. 어, 감사합니다. 조심, 제가 안 먹을 이유가 없죠.
검사해보실 거예요?
아무나 해봐요.
아니요, 저 윤비님 하고 싶은데 윤비님 어디지?
저 여기요.
원래 멀, 멀리 떨어진 사람 한 명씩 해줘야 되거든? 일단 확실한 사람 가까이 사람 한번 해야겠다. 오호.
무서워요.
니나 생존자예요. 니나 생존자. 니나 생존자.
저랑 붙어있으면 돼요. 저랑 붙어있으면 돼요.
이거 뭐야?
퓨즈 이제 꽂아야 돼. 피, 어두워지면 퓨즈를 꽂아.
밤에 퓨즈 빨리 빨리 안 꽂으면 이거
다 꽂은 듯?
탈출을 못해요.
탈출을 못해.
다 꽂은
좀비가 존나 잘 움직여져가지고.
근데 오늘 이번에 감염자가 좀 얌전한데?
뉴비거나 아니면 좀 애매하거나.
이리 와, 이리 와.
같은데?
아, 여기 동방도 퓨즈 먹어야 돼.
에이, 무서워.
오, 좋아, 좋아.
어, 빨리 와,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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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뭔 소리야?
변신 변신.
뭐야?
양인가 본데?
뭐야 뭐야?
뭐야, 내 뒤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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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쏴, 존나 쏴, 존나 쏴.
내 뒤에
누구야, 누구야?
양이다 양이.
어.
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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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탈출해, 탈출해. 언제 열려?
원래 오래 걸려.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열어?
우후.
뭐야?
아, 좀 무서웠다. 좀 무서웠다 이거 근데 씨. 제발 한 번만, 제발. 레이첼에게 한 번만 좀비 인생을 한 번만.
예, 찐따라서 은신 말리.
아, 나 언제 나오냐?
어림없는 소리.
아,
아이.
아, 나이스.
언제 나오냐 언제.
나
아, 아, 잠깐만요.
<laughs> 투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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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해.
아니, 왜 나 피 먹는데 지나가세요?
네.
쏴 쏴 쏴.
아, 아, 확인하고 먹었는데.
칼 칼 칼 칼.
아,
아이고야.
다른 좀비 한 명 빡세겠다.
자기도 있어요.
관방님에게 바로 붙여놓겠습니다. 관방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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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방님.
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없어요 저. 저 지금 추적지 붙여놨거든?
퓨즈 다 꽂았다.
누구야 저거? 저, 저 뛰어다니는 거 저거?
나, 나 저기 저기 좀비 저기 좀비.
저 쫓아왔어요.
네, 다 꽂았어요. 바로 넘어가고 바로 한 스컷 하면 돼요.
부제님!
<laughs>
부제님!
가자 가자 가자. 한 스컷 하러 가자. 위에 위에 위에.
죽여 죽여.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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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와봐 와봐 와봐.
투표 투표.
야, 살아난다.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냐.
죽였어?
아니요, 살았어 살았어요.
허허허허 아하.
아니 나 지금 저거 먹으러
그냥 버티더라고요.
이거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요즘 분위기 이상해진 것 같은데? 어?
뭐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왔어 왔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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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당신들은 날 마무리하지 않았나.
아, 게임 이상해졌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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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후회하게 될 것이다. 호호호호호호호. 아이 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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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라이 끝났다.
갑니다 갑니다.
아, 이겼다 이겼다.
죽었어?
야, 죽였어요 죽였어요.
네.
양아 나 이거 줘. 나 이거 주면 안 돼 양아?
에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신 게 웃겨.
<laughs>
야, 너도 전에 그랬잖아.
윤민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씨발 깜짝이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laughs>
뭐임?
뭐야?
아니 독주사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뭐임?
아니 나 아니 나 앞에
아니 깜짝 놀랐네.
<laughs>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먹었는데 갑자기 벽 뒤에서 유미님이 딱 나오는 거야.
아니 그니까 나를 못 본 것 같더라고.
아, 어이없.
그래서 혹시 드실까봐 살짝 숨어 있었지.
아.
아, 이렇게 평화로운 게임인데.
어?
리얼로다가
고르지한 감염자.
사진 찍을 사람?
나, 나, 저, 나 탈출하는 기념으로 하나 찍어줄래?
저요. 우리 우리 탈출하기 전에 살가지고.
<laughs> 아, 뭐 일 분이나 기다려야 돼 이거?
탈출하세요.
어머. 아, 나 눈 감았어. 한 번만 더.
<laughs>
<laughs> 쏜다.
어? 뭐야? 열 수 있는데?
고생했다.
아!
아, 왜 날 쏴?
다 나와. 내가 먼저 나갈 거니까.
왜 뭐지?
바이. 장유 유서지 친구들아.
아, 욕 나올 뻔했어 진짜로.
<laughs>
아,
뭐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그러면. 아,
아,
디시트 이렇게 못 끝내나.
어, 나 꺼버렸는데.
몇 달 만에 한 번 나한테 나가지 마!
알았어 알았어. 고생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개뿔로 여러분.
다음에 봐요. 바이.